네, 안녕하세요. 현입니다. 아, 드디어, 드디어 내 차가 나왔어요. 아, 나 그동안 차가 안 나와가지고 계속 쓸데없는, 어, 뭐, 미국 간 영상, 뭐, 혼자 인천에서 떠돌아다, 떠돌아다니다가 찍은 영상, 뭐 이런 것만 올렸는데, 원래 제 목적은, 어, 차를 이제 제 원래 있던 타, 타고, 타고 다니는 이제 케이 파이브는 뭐 평소에 이제 타고 다니고, 이제 여행을 다닐 때는 여행 다닐 수 있게 이제 서브로 타고 다니려고, 어, 스타렉스를 구매를 했거든요. 오밴으로 해가지고. 그래서, 어, 구월 달에, 음, 구월 달에 제가 이제 요거를 접수를 했어요. 그래서 이제 뭐 시월 달이나 나오면은, 어, 이제 단풍 구경하고 다니면 되겠구나 하고 있었는데, 십일월 달에 차가 나오게 됐어요. 십일월, 어, 칠일 날 차가 나오게 됐는데, 어, 하필이면은 이게 주문이 잘못돼서 그 오밴이다 보니까 뒤에가 유리가 아니잖아요. 그래서 이제 철판으로 나오다 보니까 이게 분명히 저희는 유리를 원했거든요. 왜냐하면은 어디 돌아다니려고 하면 유리여야지 이게 경치도 좀 보이고 그러는데, 이 철판으로 가려져 있으면 안에서 얼마나 답답하겠어요. 안에서 제가, 제가 잠도 자고 할 텐데. 그래서, 어, 이제 얘기를 해서 다시 이제 입고를 했어요. 그래서, 어, 지금 오늘 나왔어요. 십일월 딱 거의 한, 한 달 만에 나온 것 같아요. 아, 그 전에 두 달 걸렸거든요. 구월에서 시월, 시, 십, 십일월에 나왔으니까. 그래서 이제, 어, 한 달 만에 나와가지고, 이제 지금 오늘 이제 출고돼서 이제 개조 업체로 들어가요. 네, 개조가 뭐냐? 오밴 같은 경우는 이제 출고가 되면 격벽이 있어요. 이제 얘는 화물로 나온 거기 때문에 뒷자리와 앞자리가 이제 그 딱 이렇게 구분할 수 있게 격벽으로 막아져 있어요. 그러면 이제 요게 뭐가 문제냐? 말이 오 인승이지 뒤에 뒷자리 같은 경우는 좁아서 탈 수가 없어요. 그리고, 어, 그 벽이 이렇게 쳐 있기 때문에 화물칸에서 제가 잠을 잘 수도 없고요. 너무 좁아서. 그래서 이제 격벽을 삼 단 오픈을 해서, 어, 이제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어요. 열었다 닫았다, 닫았다 해가지고, 오, 그 얘를 이제 격벽을 좀 뒤로 밀고, 그래서 그 이 열, 이 열 시트를 좀 더 이제 공간을 확보하고, 거기에다가 테이블을 놓고, 뭐 그렇게 해서 뭐 이제 벽을 열고 이제, 어, 자, 그러니까 이 열을 평탄화해서 이제 뒷자리하고, 어, 뒷자리, 뒷자리하고 해가지고, 어, 이제 그 잠을 잘 수 있게 하는 거예요. 근데 뭐 이거는 내가 이제 제가 이제 그, 어, 영상을 통해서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.
자, 이렇게, 어, 저의 신차가 왔습니다. 아, 이쁘죠? 그 전에, 어, 봉고차 같은 느낌을 많이 없앤 것 같아요. 물론 이제 부분 변경이다 보니까 뒷부분이 좀 아쉽긴 한데, 뭐 그래도 전면이 이쁘게 잘 빠진 것 같아요. 어, 제 실제 차 모습이, 어, 이 색깔도 그렇고, 어, 이거와 많이 흡사할 것 같아서 요 이미지를 제가 캡처를 했습니다. 그러면 이제, 어, 격벽 공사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. 먼저 격벽을 개조를 하려면은 중고차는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원래 중고차를 구매를 하려다가, 어, 신차를 구매를 했어요. 신차를 구매를 해서 이제 그 현대자동차에서 격벽을, 어, 그 개조를 하는 특장 업체로 가요. 그래서 특장 업체의 이름으로 해가지고 등록을 하는 거예요. 얘는 이제 용도가 화물 용도가 아니라, 어, 제가 듣기로는 이제 그 사, 그러니까 이동식 사무실 용도로 해가지고 등록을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화물 세금이 아니라, 어, 아마 승합 세금으로 해서 매겨진다고 하, 예, 매겨진다고 해요. 이제 중간 격벽을 개조를 하게 되면은 지금 이 사진에 보이는 것처럼, 어, 공간이 이제 넓어져요. 원래는 거의 붙어 있거든요, 뒷자리하고. 지금 보시면은 알겠지만, 어, 넓죠. 뒷자리가 여기 공간이 생기죠. 네, 그렇게, 어, 격벽을 뒤로 당기게 됩니다. 뒤에서 본 격벽 개조의 모습입니다. 네, 요렇게 철판식으로 해서 원래 있던 격벽, 격벽, 격벽하고는 이제, 어, 좀 생김새가 달라지겠죠. 그리고 뒷판 평상을 위해서 양옆으로 바퀴가 보이는 부분을, 어, 반듯하게 지금 칸막이를 쳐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윗칸에다가 양쪽에 걸쳐서 판을 이렇게 깝니다. 하나 깔고 두 개를 깔아서 완전히 평상이 되는 거죠. 네. 그리고 옆에, 어, 그 바퀴, 이제 바퀴를 가려준 부분에 이렇게 수납을 할 수 있게 양쪽으로 뚜껑 이렇게 있어요. 그 뒷자리 시트가 이렇게 넓어진 걸 볼 수가 있죠. 원래 있던 모습하고는 많이 다를 거예요. 크기가 많이 넓어졌어요. 그래서 이렇게, 어, 테이블을 깔아서 저는 이제 여기서 노트북을 갖다 놓고, 어, 낮에는 일을 하고, 네, 평소에 시간이 남을 때 캠핑을 즐기도록 할 겁니다. 그러면 격벽을 다 연 상태예요. 그래서 이렇게 그 아까 나무 판자 위에다가, 어, 마지막으로 이게 푹신푹신하게, 어, 쿠션을 깔게 됩니다. 요거까지 해가지고 일단은, 어, 부가세 포함해서 개조 비용만 이백이십 들었습니다. 네, 잘 보셨죠?
뭐 캠핑카로 만들었다기보다는 사무용으로 이제 쓰면서 뒤에서 잠도 잘 수 있고 간단하게 뭐 이렇게 뭐 음식도 해 먹을 수 있게, 그래서 좀 장박을 즐길 수 있게, 너무 막 한 두세 달 이렇게는 힘들어도 뭐 한 이, 삼 주 정도 이렇게 잡고, 어, 전국을 돌아다니려고 제가 이렇게 차를 개조를 했습니다. 어, 앞으로 좀 기대가 돼요. 어, 일단은 지금 현재 저거 일찍 나올 줄 알고 미리 사놓은 것들이 되게 많아요. 지금 여기서 이제 태양열 해가지고 전기 시스템, 시스템도, 어, 이제 설치를 하려고 제가 다 장만을 해놨거든요, 물건들을. 어, 그리고 이제 무시동 히터도 좀, 그 사놨어요. 중국에서, 어, 중국에서 파는 건데 요거 국제 배송으로 왔는데 이거 좀 시간이 오래될, 오래돼서 만약에 문제가 생기면은 이거 뭐 환불도 못 받아요. 아, 그래서 좀 걱정이긴 합니다. 좀 뭐, 어, 뭐, 그 내비게, 뭐, 내비게이션이 있고, 어, 뭐, 블랙박스부터 해서, 뭐, 어, 하이패스 다 사다 놨는데 지금, 아, 얘네들 산지가 벌써 삼 개월 된 것 같아요. 문제 생기면은 이제 끝이에요, 끝. 이거 보상도 못 받습니다. 에이에스는 가능하겠죠. 물론 국내 거 에이에스가 가능한 물건에 한해서요. 국제 배송으로 받은 것들은 거의 못, 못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영상도 제대로 찍어 보려고 뭐 짐벌이니 뭐 다 사다 놨어요. 차가 안 나가지고 집 구석에서 있는 거죠.
네, 그럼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. 앞으로. 네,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. 감사합니다.